저희 오늘은 카드 지갑을 뜰 예정인데요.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왔고요. 똑같이 뜨신 다음에 리본을 달거나 핸드메이드 라벨만 다는 게 틀려요. 그리고 요거는 종이실 중에서도 히트스마일이라는 실로 떴고요. 다른 종이실은 조금 비추를 하거든요. 요 종이실로 뜨실 분들은 히트스마일 사가지고 뜨는 걸 추천드려요. 다른 종이실 같은 경우에는 카드 지갑 특성상 되게 자주 꺼내 쓰고 이러기 때문에 좀 늘어나거나 좀 변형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히트스마일 실 자체가 좀 짱짱해서 변형이 없어요. 그래서 카드 지갑 뜨실 때는 히트스마일 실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시몬스 18호를 사용했고요. 동방합사 실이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그거보다 얇기 때문에 저는 요걸로 떴어요. 리본보다는 라벨이 어울려서 요거 뜨실 분들은 라벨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열고 닫을 때 저는 여기에다 자석이라던가 똑딱이를 달아주지는 않았거든요. 이렇게 써도 별로 불편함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는데, 제가 종이라던가 영수증을 같이 넣고 다녀서 카드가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기는 한데, 이제 이게 불안하신 분들은 자석이라던가 똑딱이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달아주는 걸로 할게요. 저희 5호 바늘로 뜰 거고요. 이제 들어가기 전에 시몬스 18호로 뜨실 분들은 사슬코 65코 해주시면 되고요. 요 히트스마일로 뜨실 분들은 사슬 69코 떠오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사슬의 길이가 카드 지갑의 세로 길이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세로를 조금 더 길게 뜨고 싶으신 분들은 코수를 늘리시면 되고요. 이 실로 안 하실 분들은 한 단을 떴을 때 최소 28cm가 나와야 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히트스마일로 뜨니까 일단 한번 묶고 69코 사슬코 해서 돌아올게요. 1 이렇게 69단 뜨고 왔고요. 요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30cm 정도 되거든요. 카드 지갑 펼쳤을 때 사이즈가 28cm 정도 되게 뜰 거기 때문에 사슬이 30cm 정도 나오면 한 단을 뜨게 되면 28cm 정도가 제 손땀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양쪽 다 28cm 정도는 나오게 떠주셔야 돼요. 정말 작으면 한 27cm 정도까지도 상관없으시고요. 조금 더 커지는 건 상관이 없으세요. 요 사슬 길이가 나중에 접었을 때 카드의 세로 길이가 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커지는 건 상관없으세요. 그리고 더군다나 히트스마일은 마지막에 한번 스팀 다림질을 해줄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28cm 정도 되는 게 최종 목표로 가볼게요. 자, 저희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긴뜨기를 할 거여서 기둥코를 두 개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사슬 두 개 해주실 거고요. 원래 긴뜨기 정석은 어떻게 되냐면 긴뜨기를 할 때 요 사슬도 한 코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슬 두 코 밑에 코에서 하나를 더 건너뛰어서 그 밑에 코에다가 총 사슬 3개 밑에 코에다가 긴뜨기를 해주세요. 긴뜨기. 원래 긴뜨기는 이렇게 해서 긴뜨기 들어가는 게 긴뜨기의 정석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 보시면 사슬 하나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구멍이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카드 지갑을 떠주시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구멍이 생겨서 보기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짧은뜨기 뜨는 형식으로 뜰 거예요. 긴뜨기 두 개 떠주셨죠? 그럼 바로 그 밑에 첫 코에다가 긴뜨기를 해주실 건데 저는 반코가 아니라 뒤로 돌려서 코산 부분에다가 긴뜨기 해줄게요. 초보분들은 코산에다가 잡는 거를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코산에다 굳이 안 잡으셔도 상관없으세요. 전체적인 모양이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그냥 반코 잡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요. 아까 전에는 요거를 한 코로 쳤지만 이렇게 짧은뜨기 뜨는 형식으로 뜨실 때에는 기둥코 두 개를 코로 쳐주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방금 한 코, 요게 첫 코가 될 거거든요. 첫 코 구분하기 힘드신 분들은 체크하고 갈게요. 이렇게 방금 만든 게 첫 코예요. 이렇게 해서 한 단을 긴뜨기 뜨고 올 거예요. 선에다 해서 쭉 한 단 긴뜨기 뜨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마지막 긴뜨기 해주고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28cm에서 28.5cm 정도가 나와요. 이렇게 한 단을 뜨면 조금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셔서 사슬 이제 본인 손땀에 맞게 잡으시면 되세요. 이제 2단 올라갈게요. 2단 올라갈 때 사슬 두 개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돌려주신 다음에 보시면 첫 코에다가 긴뜨기를 하실 건데 하시고 원래는 이렇게 두 개를 V코를 잡잖아요. 근데 저희 V코 안 잡고 이랑뜨기처럼 여기 V코의 바깥쪽 반코를 잡으실 거예요. 반코 잡으셨죠? 반코 잡으셔서 긴뜨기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도 역시나 첫 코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첫 코 표시 해주시고 가세요.
이렇게. 그리고 저희 밑에서 69코 맞는지 세고 가셔야 돼요. 이게 뜨시다 보시면 한 코를 빼먹거나 이러면은 다시 다 풀으셔야 되기 때문에 맞나 확인하고 가시면서 이렇게 긴뜨기를 떠주실 거예요. 긴뜨기 반코에 거는 거 이랑뜨기 이렇게 해서 또 쭉 뜨실 건데 얼마만큼 뜨시고 오실 거냐면 가로가 9cm에서 한 10cm 정도 되게 떠오실 건데 히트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늘어나기 때문에 9cm에서 9.5cm 정도까지 뜨셔도 상관없고요. 근데 이 아이는 늘어나지가 않아요. 스팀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10cm 정도를 떠오셔야 돼요. 단수로는 히트스마일은 12단을 떠오실 거고요. 그 다음에 시몬스는 14단을 뜰 거예요. 그래서 짝수로 맞춰주시는 게 좋거든요. 짝수단으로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저는 12단 떠왔고요. 가로가 9cm 정도 나왔어요. 히트스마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마무리를 한 다음에 스팀을 해올 거예요. 여기 마지막에 짧은뜨기 한 단을 옆쪽으로 해주시면 한 11cm 정도 나오실 거예요. 근데 이 아이는 14단을 뜨라고 말씀드린 게 애초에 처음에 10cm 정도가 나오셔야 돼요. 자, 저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쭉 해서 실 자르고 두 바늘에 넣어주신 다음에 숨겨주실 거예요. 뒤쪽으로 숨겨주신 다음에 저희 이따가 이쪽에 짧은뜨기 들어갈 거니까 요 사이사이에 숨겨주실게요. 사이사이에 짧은뜨기 사이사이에 하면 나중에 짧은뜨기 한 단 하게 되면 이게 풀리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실게요. 여기 처음 했던 데도 똑같이 해주실게요. 이렇게 다 뜨고 돌아왔고요. 요거 저희 스팀 한번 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스팀 다림질 해고 왔고요. 재볼게요. 29cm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1cm 정도 늘어났고요. 9.5cm 정도 되거든요. 아까 전에 거진 9cm 정도였잖아요. 9.5cm 정도 살짝 늘어났고요.
이제 저희 색깔 넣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앞뒤를 정하셔야 돼요. 저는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갈색으로 V코 보이시죠? 갈색 V코 그 안에 빨간색, 갈색, 빨간색 이런 식으로 넣었는데 지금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V코 옆으로 이 부분에다 빨간색을 지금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하시게 되면은 빨강, 갈색, 빨강, 갈색 이런 식으로 나오실 거고요. 갈색, 빨강, 갈색, 빨강으로 나왔잖아요. 이쪽 면으로 하시면 갈색, 빨강, 갈색, 빨강으로 나오실 거예요. 갈색, 빨강으로 했으니까 얘는 빨강, 갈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빨간색 실 가지고 왔고요. 이것도 히트스마일이에요. 이쪽부터 들어가실 거니까 저희 코바늘로 들어갈 건데 여기 V코 옆에 들어간 부분 첫 코, 첫 코에 넣어주세요. 넣어주신 다음에 뒤쪽에서 잡아주세요. 뒤쪽에서 잡고 끌어와 주세요. 이렇게 끌어오셨죠? 그러면 앞에 코에 코바늘 넣어 주실 거고요. 뒤쪽에서 보시면 여기 V코예요. V코 중간에 바늘이 V코 중간에 바늘이 오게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 실을 정리하면서 갈 거거든요. 안 그러면 나중에 돗바늘로 너무 많이 정리를 해주셔야 돼가지고 저는 정리하고 갈게요. 이게 지금 저희 빼뜨기 할 거기 때문에 빼뜨기 할 때는 처음에는 바늘 위로 올려주세요. 바늘 위쪽으로 실을 두신 다음에 실을 갖고 오세요. 앞쪽으로. 그 다음에 첫 코에 빼주세요. 이렇게 빼주시고요. 너무 짱짱하게 하시면 이렇게 쪼그라드니까 적당하게 V코 예쁘게 나올 정도로 하시고 또 바로 앞으로 들어가세요. 바로 앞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요번에는 요 실을 뒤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바늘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또 갖고 오신 다음에 적당히 당겨주셔서 빼뜨기. 요 V 모양이 쨍쨍하지 않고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조금 힘 빼시면서 갖고 올게요. 또 앞으로 넣어 주시고요. 뒤로 넣어 주셨을 때 V코 중앙에 들어가는지 보신 다음에 요번에는 또 앞으로 보내주실게요. 앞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갖고 오셔서 빼주세요. 이렇게 됐죠? 또 반복이에요. 요게 또 이번엔 뒤쪽으로 가겠죠? 그래서 빼뜨기. 이런 식으로 정리해 주셔서 쭉 끝까지 반복해서 올게요. 쭉 빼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잘라주시고요. 여기는 나중에 갖고 오신 다음에 나중에 돗바늘로 얘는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돗바늘로 마무리하지 않게 끌어오시고요. 마지막은 좀 번거롭더라도 돗바늘 마무리 해주실게요. 다 하고 이렇게 하면 한 줄 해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앞쪽에 V가 보이게 되어 있고요. 뒤쪽도 V코에 넣어서 좀 깔끔하게 일자로 떨어집니다. 요거를 사이사이에다가 다 빨간색을 해서 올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더 해야 되거든요. 요 식으로 5개 더 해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빨간색 다 해왔고요. 여기 마무리 할 거거든요. 넣으셔서 요 빨간 쪽에다가 넣어서 마무리 할게요. 어차피 이 부분은 지금 이렇게 꼬매질 거기 때문에 안쪽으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보이지가 않아요. 여기 나머지들도 이렇게 다 마무리해서 올 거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들 마무리 하면서 왔잖아요. 잘라줄게요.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다 정리해 왔고요. 저희 이제 카드가 5.5cm 정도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접어가지고 완성을 할 거거든요. 할 거기 때문에 이제 6cm 정도, 5.5니까 한 6cm 정도 되게 잡으시고 이제 여기까지 숫자를 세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지금 16개가 됐잖아요. 그러면 저는 16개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접을 예정이에요. 16개, 16개, 이쪽도 16개, 16개, 32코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요 중앙에 5코가 남아야 되거든요. 지금 저희가 32코를 셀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6 반 접으시고요. 16 부분하고 겹치는 부분 같이 접을게요. 그러면 여기가 같이 겹치는 부분이 하나일 거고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여기가 16. 요게 첫 코죠. 요게 첫 코에다가 16개 정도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양쪽에다 일단 체크 표시 하시고 올 거고요. 시몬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를 16코 아니고 15코, 이쪽 15코에서 30코, 총 30코, 30코, 그 다음에 중앙은 5코 똑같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저랑 그 개수가 틀리신 분들은 저처럼 일단 센치를 재보시고요. 대충 이쪽이 6cm, 6cm, 요 중앙은 한 2cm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조금 많이 들어가도 접었을 때 부드럽게 접히기 때문에 중앙 2cm, 6cm, 6cm, 6cm를 했지만 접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커져요. 이런 식으로 센치로 계산하셔가지고 숫자 정하시면 돼요. 해서 양쪽 이렇게 마커 표시해서 돌아올게요. 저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서 돌아왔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카드 한번 넣어보세요. 들어가는지, 들어가서 이렇게 맞게 감싸지는지 한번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짧은뜨기 들어가기 전에 저희 여기 중앙에다가 이거 다실 분들은 지금 달아주시는 게 좀 편하거든요. 이렇게 자리 잡혀 있으니까 어디쯤 위치에 달지 지금 여기에서 꼬매 주시고요. 라벨 다실 분들도 이걸 앞쪽으로 할지 앞쪽으로 할지 정하신 다음에 중앙에 라벨을 달 건지 옆에다 라벨을 달 건지 정하셔서 지금 꼬매주세요. 지금 꼬매주시면 되고요. 요 리본도 지금 꼬매고 들어갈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 리본 만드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빨간색 실 갖고 오시고요. 좀 큰 리본 달고 싶은 분들은 이 상태에서 그냥 뜨시면 되고요. 저는 너무 왕리본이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작은 리본을 달아주고 싶어서 요거를 두 갈래로 갈랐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히트스마일 실 자체가 좀 잘 찢어져요. 중앙을 가르셔서 쭉 해주세요. 가르시면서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 잡으신 다음에 코바늘을 갖고 오실 건데 이 코바늘도 본인들이 좀 더 작게 뜨시고 싶으면 작은 호수로 하시면 되고요. 안 그러시면 조금 적당한 호수 정하셔도 하시면 되는데 저는 2mm? 2mm로 할게요. 2mm로 사슬코 잡으실 거예요. 처음에 묶어주시고 시작을 하죠. 이렇게 사슬코는 사슬 개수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사슬 개수는 정해져 있지 않고 이렇게 사슬코를 쭉 하신 다음에 일단 할게요. 그래도 세보면서 갈게요. 일단 20개 정도 해왔는데 이렇게 뜨신 다음에 접어보세요. 이렇게 첫 코와 첫 코를 잡으신 다음에 접었을 때 가로 길이가 리본 길이에요. 그래서 본인들이 원하시는 만큼 사슬 해주시면 돼요. 저는 20코 해줬거든요. 저는 이 상태 좀 조그맣게 갈 거니까 이 상태로 갈게요. 그러신 다음에 저희 이렇게 V코 보이시죠? V코 보이는 쪽으로 쭉 해서 마주 보실 거예요. 꼬이지 않게 잘 하셔야 돼요. 마주 보셔서 첫 코, 첫 코에 짧은뜨기 할 거예요. 그 대신에 두 개를 잡을게요. 여기 보시면 원래 여기 끝에 반코하고 뒤쪽에 코산까지 같이 잡아서 이렇게 두 개 잡으신 다음에 짧은뜨기 해주실 거예요. 짧은뜨기 할 때 요 코 정리 같이 하면서 짧은뜨기 들어갈게요. 그래서 기둥 코고 뭐고 없고요. 그냥 짧은뜨기 하나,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두 개 잡으셔서 또 짧은뜨기 요대로 쭉 가실 거예요. 정리하시면서 한 바퀴 삥 둘러서 올게요. 짧은뜨기로. 자, 이제 여기 첫 코에 짧은뜨기 하실 건데 이랑뜨기로 짧은뜨기 하실 거예요. 오른쪽 바깥쪽 코 하나 잡으셔서 짧은뜨기. 반 넘어갈 때 기둥코 이런 거 다 필요 없으세요. 그냥 쭉 뜨실 거예요. 또 반코 잡아서 짧은뜨기, 반코 잡아서 짧은뜨기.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그냥 계속 자르시면서 가시면 돼요. 짧은뜨기. 그래서 쭉 하실 건데 어떻게 하실 거냐면 지금 보시면 이 두께 있잖아요. 리본에 원하시는 두께만큼 여기서 하나 주의할 건 꼬이지 않게 가는 거죠. 이렇게 접으셨을 때 내가 원하는 리본의 두께만큼의 단까지 떠서 돌아오실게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서 끝에까지 똑같이 와줄게요. 저는 총 3단 했고요. 좀 더 넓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넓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끝에까지 하고 마지막에 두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실게요. 빼뜨기 해주신 다음에 이거 쭉 빼실 건데 좀 길게 남겨주실게요. 길게 남겨서 여기 리본 마무리 해주고 남은 실로 여기에다 꼬맬 거기 때문에 60, 70cm 정도 이렇게 만드실 거예요. 남기신 다음에 잘라주세요. 됐죠? 이렇게 되셨고요. 돗바늘 갖고 오셔서 끼워주신 후에 하신 다음에 리본 모양 잡아주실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 지금 안쪽에 보시면 어그러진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정중앙에 오게 만드신 다음에 일단 말기 전에 중앙 쪽에다가 고정시켜 주실 거거든요. 그냥 말기 시작하면 얘가 중앙을 잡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정중앙 쪽으로 해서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실게요. 이렇게 중앙 고정. 여기 있죠? 여기 튀어나온 애. 튀어나온 애도 잡아서 고정시켜 줄게요. 일단 어떻게 하든 리본 모양만 예쁘게 나오면 되거든요. 방법이 딱히 있는 건 아니에요. 모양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만 해서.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통과시켜서 고정해 주시고요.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원하시는 부분에다가 달아주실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건 갈색, 빨강, 갈색, 빨강을 했을 경우에는 빨간색이 5개 홀수로 떨어지기 때문에 정중앙 빨간 부분에다 리본을 달아줬고요. 저는 지금 얘는 반대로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갈색이 5줄이잖아요. 그래서 정중앙 갈색 부분에다 달아줄 거예요. 살짝 저는 이렇게 밑에 쪽에 달렸으면 좋겠거든요. 정중앙 말고 이렇게 보셔서 원하시는 위치 있죠. 중앙에 달 건지 살짝 밑으로 달 건지 정하세요. 저는 요 정도에다가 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달고 돌아올게요. 저희 길게 남긴 요거 돗바늘에 넣어서 예쁘게 달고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하단 쪽에다가 저는 달고 왔고요. 이제 옆에 마무리 해 볼게요. 5mm, 원래 하던 5mm 바늘 갖고 오신 다음에 실 갖고 오셔서 짧은뜨기 할 거예요. 아무 쪽이나 먼저 해도 상관없고요. 여기 중앙 잡아놓은 쪽 있죠? 16코 이 부분 빼시고 5mm 바늘 갖고 오셔서 첫 코 잡으시고 잡아주세요. 실 갖고 오셔서 기둥코 그 자리에다가 실 정리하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에 코에다가 또 넣어주세요. 뒤에 코 잡아주시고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앞뒤 잡으셔서 짧은뜨기 쭉 할 거예요. 저희 16코였잖아요. 그래서 16번 짧은뜨기 하고요. 그 다음에 시몬스 실은 15번, 15코 잡았으니까 15번 여기 체크한 데까지 짧은뜨기 해서 돌아올게요. 이제 빼주시고 남은 한 코 마저 짧은뜨기 16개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중앙에 5코잖아요. 5코 그대로 짧은뜨기 해주실게요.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랑 똑같이 첫 코 잡으셔서 쭉 마무리 해주신 다음에 실 자르셔서 실 정리. 또 이쪽도 반대편이랑 똑같이 해서 마무리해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하신 다음에 바늘에 끼워서 마무리 해주실게요.
이렇게 양쪽에다 카드 두 개씩 넣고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